참 예수님. 예, 오늘 저는 사무엘이 하느님을 알아가는 과정에 강론에 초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무엘은 어머니 한나가 한동안 아이를 낳지 못하며 애태우다가 간절히 기도하고 얻은 아들입니다. 이 사무엘의 아버지 이름은 엘카나였고 어머니는 한나였는데 이 엘카나에게는 또 다른 부인 푸닌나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는 이제 아들, 딸을 낳고 있는 상태였고 한나는 애를 태우고 있는 과정에서 늘 그 푸닌나로부터 많은 시달림을 당하고 있는 터에 실로 성전에 축제를 따라갔다가 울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아들을 하나 주시면 평생을 주님께 바치겠습니다라고 약속했고 그 청을 하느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이라는 이름 자체가 엘께서 셔무 들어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즉 주님께서 한나의 청을 들어주셨고 또 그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셔서 얻은 아들 셔무엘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가 젖을 뗄 나이가 됐을 때 엘리 사제에게 주님께 바친 아이, 바치겠다고 약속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소년 어린 아이 사무엘을 한나는 데리고 올라갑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보통 성경에는 몇 살이라는 이야기가 없고 젖을 뗄 나이가 되면이라고 되어 있는 거 보면 한 3살, 4살 정도가 되지 않았겠는가. 그래서 이제 그 어린애 정말 3, 4살이면 유치원 가기도 뭐한 어린이집에 가기도 어린 나이인 그를 바로 엘리에게 맡기고 돌아갔고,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성전에서 커가는 사무엘. 오늘 일독서는 소년 사무엘이라고 하는 거 보면 한 7, 8살 정도 나이가 되지 않았겠는가. 근데 그는 오늘 사무엘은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았지만 스승님이 부르는 줄 알고 그는 가서 저를 부르셨지요. 저 여기 있습니다 라고. 그리고 스승 엘리는 나는 너를 부른 적이 없다. 돌아가자라. 무려 그 얘기를 3번씩 반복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어린 아이 사무엘이 소년 사무엘로 성장해 가면서 이제 뭔가가 중요한 시점이 된 것을 알 수 있고, 스승 엘리도 드디어 눈치를 챕니다. 아, 주님께서 이제까지는 자기를 통해서 사무엘에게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었지만 이제 주님께서 직접 이 아이를 찾는구나, 부르고 계시는구나 라는 걸 알아채고 이렇게 말합니다. 가서 자라. 누군가 너를 다시 부르거든 주님 말씀하십시오. 당신 종이 듣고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여라. 사무엘은 돌아가서 누웠고 주님께서 다시 아까처럼 사무엘아 사무엘아 하고 부르시자 사무엘은 스승 엘리가 가르쳐준 대로 말씀하십시오. 당신 종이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제 사무엘이 하느님과 직접 소통하는 중요한 시점에 온 것입니다. 사실 사무엘은 이스라엘의 위대한 예언자이고 구약 시대의 마지막 판관입니다. 사무엘은 하느님의 뜻에 따라 사울을 기름 부어 이스라엘 첫 왕으로 만들었고, 사울이 하느님의 눈에 계속 벗어나고 엉뚱한 짓거리를 하자 결국 다시 하느님께서는 다윗에게 기름 부어 충성하라고 사무엘에게 명령했고, 사무엘은 그 수행까지 충실히 하느님의 말씀을 이행했던 믿음직한 주님의 예언자였고 위대한 마지막 판관이었습니다. 오늘 이 사무엘이 어린아이에서 소년으로 청년으로 이스라엘의 위대한 판관과 예언자로 성장해 가는 데에는 분명히 어머니 한나의 결정적인 역할이 중요해 있었고 또 훌륭한 스승 엘리가 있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사무엘이 나름대로 오늘 우리에게만 전해진 것만 해도 세 번이나 헛다리를 짚지 않습니까? 저를 부르셨지요. 저 여기 있습니다. 사무엘이 조금씩 하느님을 알아가는 그 과정은 바로 우리들이 신앙의 눈을 떠가는 과정과 뭐가 다르다고 하겠습니까? 우리들도 하느님을 조금씩 알아나가는 어린아이들에 불과하고 소년 사무엘처럼 때로는 스승이 필요합니다. 엘리 같은 큰 스승도 필요하고 수많은 작은 스승들도 필요하고 바로 그들이 도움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는 실패도 하고 헛다리도 짚고 책상다리에 고약도 붙이고 봉창 두들기는 소리 해가면서 오늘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신축년 소의 해라고 말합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진정 호시우보하는 신앙인으로 성장해 가기를 기대합니다. 호시우보, 호랑이의 눈으로 바라보고 소걸음으로 걸어가라는 얘기입니다.
호시우보, 범처럼 예리한 통찰력으로 꿰뚫어보고 또 어떤 사냥감의 목표를 정할 때에는 주변과 섬세한 살핌을 통해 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그러나 진정 목표가 정해지고 나면 천천히 소처럼 우직하게 천리길을 나아가듯이 뚜벅뚜벅 묵묵히 변함없이 사무엘처럼 제 갈 길을 가는 소의 걸음, 그래서 호시우보하는 우리 신앙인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한 발 한 발 하느님을 알아가는 그 과정처럼 우리들 신앙인 각자도 나름대로의 꿈과 희망과 목표를 정해서 소걸음으로 뚜벅뚜벅 하느님을 향해 걸어가는 신앙인. 주님 말씀하십시오. 당신 종이 듣고 있습니다. 수많은 실패와 좌절과 잘못을 넘어서서 끊임없이 하느님께로 한 발 한 발 걸어나갈 수 있는 동행하는 그리스도인, 우리 모두 신앙의 담금질을 게을리하지 않는 호시우보하는 신앙인으로서 하느님 앞에서 소걸음으로 묵묵히 뚜벅뚜벅 함께 걸어가는 성실한 신앙인 작은 사무엘들이 되도록 노력해 봅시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